던과 공개 열애 마침표를 찍은 그룹 포미닛 출신 가수 현아가 그룹 하이라이트 구 비스트 출신 용준형과의 열애설에 휘말렸다. 18일 오후 현아와 용준형은 각각 SNS에 서로 손을 맞잡고 나란히 걷고 있는 뒷모습이 담긴 사진을 게시했다. 이와 함께 현아는 남녀 사이 하트가 그려진 이모지와 예쁘게 봐주세요라는 짧은 멘트를 덧붙였다. 용준형은 별다른 코멘트를 남기지 않았다. 현아 소속사 에세어리어 측 관계자는 19일 조이뉴스24의 아티스트의 지극히 사적인 사안에 대해서는 관여하고 있지 않다라고 공식 입장을 밝혔다. 이와 관련해 용준형 소속사 블랙메이드 측은 1월 19일 뉴스엔의 아티스트의 사생활이기 때문에 확인해드리기 어렵다. 양해 부탁드린다고 공식 입장을 밝혔다. 이를 두고 누리꾼들은 현아와 용준형의 SNS feed 게재 이유를 두고 설왕설래를 펼쳤다. 실제 열애 고백인지 컬래버레이션 곡 홍보인지에 대해서도 다양한 생각들이 오고 갔다. 하지만 현아 측에서 사적인 사안이라고 입장을 내면서 사실상 현아와 용준형의 열애 고백은 일로 엮인 공적인 사안은 아닌 것으로 보인다. 두 사람은 직접 열애라고 밝히진 않았다. 그러나 현아가 남녀 이모티콘 사이에 하트 이모티콘을 붙인 점, 용준형의 소속사가 계속해서 확인 중이라고 언급한 점, 과거 현아가 이던과도 소속사 모르게 기습 연애 발표를 한 점으로 미루어 보아 팬들은 이번에도 기습적으로 열애 사실을 공개했다는 반응이다. 이에 더해 두 사람이 같은 식당에서 밥을 먹었다는 목격담이 공개되며 열애설에 힘이 실리는 모양새다. 두 사람의 인연은 과거 현아와 용준형이 큐브 엔터테인먼트에 있었을 2000년대 초반으로 올라간다. 두 사람은 각각 포미닛과 비스트로 활동하며 한솥밥을 먹었다. 과거 현아는 방송에서 용준형을 두고 고민을 털어놓을 수 있는 친한 남사친이라고 설명하기도 했다. 2010년에는 용준형이 현아의 솔로곡 체인지 피처링에 참여하기도 했다. 이에 일각에서는 현아와 용준형이 새롭게 음악 작업을 하는 게 아니냐는 추측도 있다. 현아는 지난 2007년 원더걸스 멤버로 데뷔했으나 그해 탈퇴하고 2009년 포미닛으로 재데뷔했다. 2010년부터는 솔로 활동도 병행하며 빨개요, 버블팝 등의 히트곡을 냈다. 2018년에는 그룹 펜타곤 출신 솔로 가수 던과 공개 열애를 시작해 가요계 대표 커플로 사랑받으나 지난 2022년 결별했다. 던은 지난해 10월 입대했다. 용준형은 지난 2009년 비스트로 데뷔했으나 지난 2015년 가수 정준영이 불법 촬영물을 공유하던 단체 메신저 방에 속해 있었다고 인정하며 2019년 3월 팀을 탈퇴했다. 정준영은 징역 5년형을 선고받고 수감돼 있다. 용준형은 이 일로 4년간 자숙하다 지난 2022년 11월 독립 레이블을 설립하고 음반 로너 LONER로 복귀했다.